반갑습니다. 한화오션 주주분들. 자, 한화오션이 여러분들 다시 한번 하락하는 흐름 만들어내면서 우리 주주님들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다행히 이번 시간에는 다행히 양봉 4% 정도의 상승세 만들어내면서 아, 이거 한화오션 이제는 포기해야 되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제가 이번 시간에 새롭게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면서, 일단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여지껏 없었던 슈퍼사이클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서 놓치면 안 된다. 제가 리플이랑 비교해 드리면서 얘기 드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지고 계신 물량들을 뭐 일부 매도를 하셔도 되지만, 많이 먹으신 분들 일부 매도를 하셔도 되지만, 내가 이런 상단부에 있다고 하시면요, 지금 자리에서는 절대 매도할 때가 아닙니다. 물량이 쏟아져 내려올 가능성보다는 조정을 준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하는 움직임으로 바꿔나갈 가능성이 많은 종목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만큼은 영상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가지고 시청 부탁드리겠고, 현재 자리에서 봐봐요. 현재 자리에서 올라간다고 하면요, 정말 이런 데까지도 다시 한번 이 20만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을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체크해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 일단은 지금 물량 받을 자리야. 여러분들, 이게 흐름이 뭐냐면 현재 이렇게 박스권이 좀 잡히는 건데, 박스의 하단부로 좀 들어와 있는 자리고, 우리가 이 안에서 어떤 수급 변화들이 있었는지 좀 살펴보자고 하면은, 잘 봐요. 일단은 프로그램 매수 통해서 보면은 봐봐요. 여러분들 아까 여기서 봤을 때는 어때요? 계속해서 내려왔으니까 매도하는 물량밖에 없었을 것 같죠? 그런데 잘 봐요. 프로그램 매수에 보니까 어떤 일들이 있었습니까? 얘네들이 지금 3일 연속으로 매수를 해버리고 있죠. 오히려 지금 약 50만 주 이상을 프로그램 매수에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호가창에서 티나지 않게 뭐하고 있습니까? 물량을 확보해 나가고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이런 원인과 근거, 결과들을 잘 보면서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고 좀 이야기 드리고 싶고요. 많은 분들이 오, 이거 뭐예요? 외인들이 폭발적으로 내려간 거 아닙니까? 하시는데 이거 그냥 비율입니다. 비율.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원래 20% 이상 외인들이 들어와 있었어요. 근데 지금 10% 정도로 좀 매도하는 움직임을 보여줬는데, 이게 뭐 전량 나갔다 그게 아니야. 봐봐요. 이 위에서 지금 나간 애 누굽니까? NH투자증권이죠, 여러분들. 자, NH투자증권에서 1400만 주를 던졌는데 지금 이 물량들 보세요. 지금 이 한화오션에 대한 JP모건 서울의 움직임 보이나요? 매도하기보다는 매수하는 포지션으로 취해가고 있고요. 토스증권도 마찬가지고 키움증권도 마찬가지고요. NH투자증권만 매도하는 흐름을 보여줬다. 자, 그러면 이런 애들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떤 움직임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매도를 하는 흐름보다는요, 전체적으로 매수 포지션을 취하면서 물량을 쌓아가고 있다는 거 우리가 꼭 인지를 하셔야 되고, 요거 세력선 요청사항이 많아서 한번 이야기 드리자고 하면은 이 보라 색깔 선들이 여러분들 매도하는 1차, 2차 라인으로 잡히는 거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분홍 색깔 선을 돌파해야 돼요. 확실하게 주가가 갇혀 있다가 분홍색 선을 돌파하게 되면 이런 추세선을 먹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얘네가 1차, 2차 올라올 자리가 여기, 여기죠. 그럼 가볼게요. 자, 딱 보이죠, 여러분? 딱 맞고 떨어지죠. 보이죠? 잠깐만요. 자, 딱 맞고 어때요? 하락해버리죠. 이런 움직임들 먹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이런 안전 내비게이션 같은 역할을 해주는 보조지표를 반드시 일단은 받아 가셔야 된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고요. 자, 010-2810-4834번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세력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셔서 꼭 일단은 이 보조지표 챙겨 가셨으면 좋겠고, 제가 일단 분봉 가서 또다시 디테일하게 볼게요. 자, 분봉에서도 보시게 되시면은 지금 이거 화살표 뜨잖아요, 여러분들. 이게 아무데나 무턱대고 뜨는 게 아니라요. 여러분들 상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잘 봐요. 자, 보시면은 올라가기 직전에 전고점을 돌파했을 때, 그러니까 즉 전 박스를 넘어갈 때 나온단 말이야. 왜? 지금부터는 이건 진짜 돌파고 여기서부터는 상승한 추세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를 알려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도 반드시 받아 가셔야 됩니다. 자, 그럼 제가 개인 번호 알려드릴게요. 제발 엉뚱한 데 가서 화살표 막 몇백만 원 주고 몇천만 원 주고 사지 마시고요. 제가 드린 화살표 수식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제가 15년간의 노하우를 담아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화살표 통해서 꼭 좋은 매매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자, 일단의 한화오션 봐봐요. 내려오는 흐름 안에서 보게 되면은 잘 봐요. 그냥 내려왔다기보다는 어때요? 물량을 매집해놓고 빼는 거야, 여러분들. 물량을 매집해놓고 내려왔고 지금 추세 돌렸죠, 여러분들. 그러면 이 거래량들로 인해서 이제 반등하는 그림들이 나올 건데 무턱대고 얘네 또 이렇게 올라가겠어요? 아니겠죠. 우리가 같이 또다시 대응의 영역에서 또 함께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이제는 더 이상 실수하지 마시고 같이 하자는 겁니다. 자, 010-2810-4834번 제 개인 번호니까요. 여러분들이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과 계속해서 함께하는 이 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요. 자, 추가적으로 더 가자고 하면은 잘 봐요. 여러분들이 항상 매매하실 때 무턱대고 매매하시기보다는 공매도 물량 이런 거 다 디테일하게 체크를 해서 매매를 이어가셔야 돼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이제 공매도장이 시작됐고 우리가 공매도 또 언제 쏟아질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 공매도 물량들을 반드시 체크하는 버릇들을 들이셔야 돼요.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공매도 수량이 7만 1000주로 쌓여 있고요. 순보유 잔고 금액을 보게 되면은 와, 지금 52억이 쌓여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이 52억에 대한 매물들을 뱉어낸다 했을 때 이거 받을 수 있는 개인들이 있을까? 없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불안한 장세에서 그냥 불안감만 가지고 매매하실 게 아니라요, 이제는 미국장도 같이 체크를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세계 증시를 읽어가시면서 매매를 하셔야 된다. 자, 지금 세계의 흐름이 어때요? 트럼프의 관세로 인해서 지금 여러 가지 우려사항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경기 침체 속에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구리값이 사상 최대치를 찍으면서 다시 한번 혼란세를 가지고 올 수가 있어요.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나라에서 지금 AI를 또다시 밀어주고 있습니다. 700조 원이 넘는다 라는 투자와 함께 더 이상은 AI주도 놓치지 말으셔야 되는데, 제가 요거 관련해서는 제가 이렇게 대응전략 레포트도 보내드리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지금 이 종목에 물려 계셔서 너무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죠. 문자 한 통 보내셔가지고 제가 회복할 수 있는 종목 알려드릴 테니까 꼭 문자 한 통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이번 주 장도 우리가 또다시 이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와 이 트럼프, 그 다음에 푸틴까지 얘네들이 지금 우크라이나를 두고 찢어먹게 하고 있는 거란 말이야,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꼭 이 불안한 장세 속에서 혼자서 매매하시다가 실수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함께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고, 자, 지금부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기법에 대해서 좀 이야기 드릴 건데, 그래서 기법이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항상 세력들한테 당하시기 때문에 제가 15년간 쌓아온 노하우를 책 한 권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않고 매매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려고 만들어 놨고, 자, 보시면은 항상 이 박스권의 매매에 있어서 여러분 잘 봐요. 박스권이라고 해서 모든 박스권이 전체가 다 올라가나요? 폭등을 해버리나요? 아니죠. 그런 이유들이 다 있는 거야. 그거에 맞는 호재와 상용화가 될 수 있다는 이슈와 더불어서 세력들의 매집적인 관점을 보고 접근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주식은요, 사실 박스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너무 충격적이죠. 그냥 파동만 존재할 뿐이지 그 파동 안에서 이 파동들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그냥 보조지표를 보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요. 이 파동의 해석도에 따라서 우리가 매매를 해서 이거는 찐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거는 하락이 나올 수 있다를 구분하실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정말 누구나 다 이해하실 수 있게 만들어 놨으니까 여러분들이 25년도 장 매매하시면서 그동안 얼마나 많이 힘드셨을 겁니까? 24년도 12월에는 계엄령도 있었기 때문에 제가 요 가이드라인은 이 기법서는요, 여러분들한테 다 무료로 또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기법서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번호 잠깐 공개해 드릴게요.
개인 번호니까 그냥 안심하고 보내셔도 됩니다. 자, 보이죠? 010-2810-4834번 이 번호로 기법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기법서 제가 먼저 인사를 드리고요. 여러분들한테 PDF 파일 바로 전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한테 히든에 대해서 좀 이야기 드릴 건데, 히든이 뭐냐면은 제가 정말로 진짜 좋은 종목 하나 가지고 왔는데, 자, 먼저 스탠와인의 기법서를 보면서 우리가 좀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어요. 자, 스탠와인의 기법서에서 보시게 되면은 매집을 한 이후에 주가 내렸죠. 주가 내리고 다시 한번 마지막 박스권이 나옵니다. 자, 그 이후에 폭발적인 상승이 나온다. 자, 이게 스탠와인 기법 중에 하나고, 자, 스탠와인이 지금 말하고 있는 그대로의 기법이 적용된 제 히든 종목입니다. 자, 보시면은 주가가 하락했죠. 그리고 고의적으로 어때요? 매수세 들어오면서 폭발적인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자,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주가 악재를 놓쳐서 급락시키고요. 지금 현재는 어떤 포지션에 있냐면 장기 이평선 밑에서 이제 뭐 241선, 뭐 여러분들 224일선 뭐 여러 가지 많이 쓰시잖아. 검색기에 노출 안 되게 만들어 놨다. 자, 그리고 지금 매집을 완료해 놓은 상태입니다. 자, 대량 거래 매수세 확인되시죠? 제가 요거랑 좀 똑같이 비교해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요거예요, 여러분들. 자, 얘 보게 되면은 이 차트도 어때요? 매집을 했죠. 매집 후 고의적으로 악재를 노출시켰습니다. 하한가 보내면서, 그리고 장기 이평선에 검색기 안 나오게 설정해놨고요. 대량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똑같죠, 여러분들? 자, 보시면은 방금 봤던 차트가 요건데 잘 봐요. 이거 어떻게 되는지. 요 자리거든요, 여러분들. 어떻게 되는지 잘 봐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자, 2주 반 만에, 여러분들 2주 반 만에 몇 프로 갑니까? 2주 반 만에 1200% 올라갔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드리는 종목 있잖아. 요 종목 있잖아요. 이 종목 받아가시면은 여러분들이 정말로 진짜 100만원이나 200만원만 넣어놓더라도 1200에서 1300% 수익 내는 거 어렵지 않다. 진짜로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 거 좀 보여드릴게요. 이거 아까 요 종목입니다. 또 이 위치가 같기 때문에 지금 이게 더 좋아. 제가 뽑은 게 더 좋아. 왜? 매집을 진행했기 때문에 얘네들은요, 출발하기 시작한다면 15배? 15배에서 18배도 갈 수 있는 종목이고, 여러분들이 다른 건 몰라도 이 히든 종목만큼은 꼭 챙겨 가셔가지고요. 25년도 정말 힘드셨던 분들은 이 히든 종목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복구를 하셨으면 좋겠고, 나는 좀 수익을 많이 맛봐야겠다 하시는 분들도요, 이 히든 종목 통해서 정말로 큰 수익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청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지금 제 이제 번호 보이죠, 여러분들? 010. 제가 번호 다시 한번 적어 드릴게요. 여기다 크게 자, 010-2810-4834번, 2810-4834 제 개인 번호니까 안심하고 연락 주셔도 되고요. 자, 여기다가 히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해당 종목에 관해서도 대응 레포터랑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차적으로 저희는 다 텔레방 안에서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 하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함께 하셔가지고요, 25년도 장은 정말로 다 좋은 수익으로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제공드리는 모든 자료들은요, 무료로 제공되니까 부담 없이 문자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